남아갖고 나 이제 들어갈게.
어, 해.
이거 결제 다 끝날 때까지 냅둬.
오? 들고 가긴 한다.
나
어,
잘 잡으면 올 것 같긴 한데?
오빠.
아,
어떻게 해볼래, 몇 판?
오.
나 나중에 막 여러 콘 돼.
그거 할 거야? 저 밖에, 아니, 아니.
이거? 여기서 다시 또 갖고 오라고?
어, 그게 낫지 않을까?
그런 게 어딨어.
잘 안 오던데?
아닌가? 인형이 별로려나? 그거 해, 그럼. 어,
어, 아! 시간 지나서 초과됐어.
이거 봐!
그럼 그냥 원래 갖고 오던 거 해.
아, 야, 나, 그 공들이 판이 안 되네.
근데 여기는 힘이 없는 지점 아니야?
그니까.
어? 어?
대박. 오늘 처음 날이라서 좀 해놨나 본데?
어, 어.
오!
흔들어.
오. 어떻게 저는 양손 양
나이,
우와!
똑같은 그게?
나이스.
대박. 너 근데 키티 뽑고 싶어, 이제.
저는 다 프리미엄이거든?
응.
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아. 근데 잡을 만한 게 없다?
말도 안 돼.
어, 어.
이거 해볼까, 그냥? 아, 시간이 생각보다, 아, 나.
그럼 내가 해볼까?
아, 나 이거 한 판만 하고, 오빠 하고, 나 하고, 오빠 해.
아, 그래, 알았어. 응.
내가 이거 좀 옮겨줄게.
어? 우와! 이거 너가 해. 이어서.
아, 아빠
아, 500원만 넣고 싶은데?
실수라니.
응.
어?
으악! 내가 굴려올 수 있어. 저쪽 집게로 굴려. 왼쪽 거. 응. 안 되겠다.
안 돼. 아! 날렸어, 씨. 에잉.
안 굴리고 그냥 바로?
안 굴려져. 엥.
나 해볼래.
아, 아깝다.
나 해볼래.
괜히 1,000원 넣었으면 이거 500원이면 나올 거를. 시간이 6초 남았어.
음.
2초, 2초. 이제 잡아야 돼. 어, 될 것 같은데? 좀 천천히 밀으면 될 것 같은데?
어디 시간 있지? 응.
아니, 끝났어.
아, 내렸어. 나 이거 해야 될 것 같아. 그치? 나 한 번만 믿어봐. 굴릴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이쪽 걸로 굴려야 돼. 근데 이쪽 집게로.
걔로?
어,
안 될 것 같아. 오빠, 2초 남았어?
어,
어, 됐다.
어,
오, 한 번 남았지? 뒤에서 갖고 와.
어.
와.
그만할까, 이제?
어,
어. 안녕하세요. 안녕. 반가워.
아싸.
잘했지? 이거?
응.
어? 조금씩 갖고 온다.
아, 근데 얘가 좀 세팅값이 더 안 좋다. 더 빨리 나. 최대한 좀 집게를 뒤로 가서 잡아야 될 것 같아.
아, 하지 말까?
거기서부터, 어.
포기. 그거 하게? 왜 뒤에 거 안 하고?
아니, 그거 안 할 거야. 그거 안 해. 여기가 끝이고.
제발. 오. 아.
거기 딱 해서 갔으면 되는데, 그지?
응.
아쉽다.
근데 인형의 가운데를 잡았어야 되는데,
그게 거기가 끝이었어.
그니까, 어? 되겠는데? 아니면 저 끝에 거 하나 더 갖고 와봐.
저거를?
어. 진짜 뒤에 거 갖고 올 거야?
안 될 것 같아.
어, 안 되겠다.
그지?
어, 안 될 것 같아. 그냥 그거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. 어? 너무 잘못 잡았는데? 일부러 그쪽 잡는 거야?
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무 심해. 어, 어.
이렇게 낄까, 차라리? 이렇게?
그게 나을 것 같아. 아, 집게가 아예, 어.
바로 놔버려.
하지 말까?
응.
집게가 되게 조그맣다, 이거는.
어? 그러게?
<clears throat>
어, 뭐지?
그거 하게?
어. 저 빨간 거 안 갖고 싶어.
어. 근데 인형이 귀엽긴 하다, 뭔가.
아,
근데 힘이 없는데?
어. 힘이 없다.
빨간 걸로 가게?
빨간 거 안 갖고 싶은데 여기가 놓는 범위가 좀 세다.
어. 어? 택에 걸렸어. 왠지 그럴 것 같았어.
안 되겠다, 이거.
포기?
포기.
포기.
이거.
어? 아, 안 될 것 같아. 저기 아크릴에 걸릴 것 같은데?
난 될 것 같아. 어. 아, 안 되겠다, 이제. 완전 안 되겠다. 차라리 그 옆에 건 어때?
저거.
아니, 왼쪽. 근데 저거는 뭐 안 뽑고 싶어?
거기가 아크릴판이 있어가지고.
아크릴판에 안 걸릴 것 같아.
그래? 나 걸릴 것 같은데?
어.
거기 눈물범위일 것 같아가지고.
그래? 아크릴판에 걸리진 않아. 확실히 걸리진 않아. 뒤로 쭉 붙어도 돼. 안 걸려.
이렇게?
어, 안 걸려. 어?
봐봐.
걸리네.
걸리잖아.
아, 미안해. 안 걸릴 줄 알았는데 그게 걸리네? 일부러 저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?
그러진 않겠지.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놨을 것 같진 않은데. 이렇게 내려야 되거든? 아, 완전 힘이 없네.
하지 말자. 어, 그 멀리 있는 거?
아, 이걸 해봐? 근데 바로 될 것 같은데?
하나만 노려. 가자. 남자답게 도전.
남자답게?
가능할 것 같도 같고, 살짝은 끌어, 기술 한번 써봐.
기술?
응, 근데 끝났잖아.
한 판 더 했어. 이거 기술 안 되는 거야.
아, 안 되는 거야?
어.
머리 잡으면 안 될 것 같은데.
몸통?
어, 조금 끌어와서 내가 봤을 때 한 3,000원 써야 될 것 같아. 앞으로. 그렇지. 내 말 맞지?
오! 내가 꼬리에다 꼈어.
어. 각 나왔어.
그래?
어.
이랬는데 안 되면 어떡하지?
이번엔 머리 잡을 거지?
아니?
이번에도 몸통? 잘못 잡으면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간다, 이거. 오! 아, 너무 흥분해서 기침이 나와. <clears throat> 그냥 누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.
그냥 눌러봐?
어, 거기.
여기서?
음. 어,
아!
바톤 터치? 너가 할래?
나 한 판만 더 해볼게. 안 되면 오빠가 해.
어, 알았어. 응. 꼬리에 끼려고?
꼬리에서 눌러보기?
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기도 해.
어?
너의, 응? 실수로 인해 기회를 날렸어.
아니야.
이제는 누르면 될 것 같은데? 이제 이번엔 진짜 누르면 될 것 같아.
응. 가자. 여기서 누른다?
아니야.
여기서 눌러야 돼. 맞지? 그래.
오, 나이스.
자.
잘하는데?
그럼.
나보다 잘하는데?
아, 생각보다 못생겼는데?
가필드.
안녕하세요. 애교.
<laughs> 맨날 왜 그렇게 인사하는 거야?
<laughs>